안티오키아의 성 이냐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쌍용동 성당 신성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바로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너희가 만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너희가 증언하고 또 동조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의 지혜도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낼 터인데 그들은 이들 가운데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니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예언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이 세대가 져야 할 것이다. 아벨의 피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어간 즈카르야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율법 교사들아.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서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는 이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 집을 나오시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독한 앙심을 품고 많은 질문으로 그분을 몰아대기 시작하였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분을 옭아매려고 노렸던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예수님, 이번 주 내내 루카복음의 불행선언이 평일 미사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대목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와 바리사이의 잘못을 구약에서부터 설명하고 계십니다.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예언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이 세대가 져야 할 것이다. 아벨의 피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어간 즈카리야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아벨이야 하면 카인과 아벨의 그 아벨입니다. 동생을 시기한 나머지 형 카인이 동생 아벨을 살해한 장면입니다. 창세기 전반의 죄악이 여전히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즈카리야의 피는 무엇일까요? 이 장면은 역대기 하권 이십사 장 이십에서 이십이 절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소제목으로는 요아스 왕의 변절과 즈카리야의 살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호야다 사제의 아들 즈카리야가 백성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했습니다. 왜 제대로 계명을 지키지 않느냐? 이 요구에 결국 요아스 왕과 대신들이 결탁하여 즈카리야를 살해했던 사건입니다.
우리 가톨릭 구약 성경에서는 말라키 예언서가 구약의 마지막이지만 유다인들의 기준에서는 마지막은 역대기서입니다. 그러니 아벨의 피부터 즈카리의 피에 대한 책임과 끝을 비교하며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듣는 모든 이 시대의 모든 위선자들에게도 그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적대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비록 듣기엔 저주에 가깝지만 궁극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그들 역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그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말꼬투리를 잡아서 이겨보리라, 안갚음하리라는 생각이 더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사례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은 부족함이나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인간적인 완고한 마음에서 벗어나 오늘 독서 에페소서의 말씀처럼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한데 모으는 계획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쌍용동 성당 신성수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신성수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